윤식당의 한옥 변신! 최우식 배우가 추가된 tvN 윤스테이를 본 해외 팬들 반응입니다. 바로 꼭! 이건 나에게 최고의 힐링을 주는 프로그램이에요. 여기에 나오는 외국인들은 운이 좋아요. 그들은 기생충과 이태원 클라스의 유명한 배우들이에요. 한국 최고의 배우들에게 음식을 제공받는 게 너무 부러워요. 음식도 멋지고 한옥도 아름다워요. 너무 힘들어 보여요. 배우를 더 추가해주세요. 그들은 최고의 배우이지만 너무 겸손해서 이런 리얼리티 쇼에 참가하고 싶어해요. 제발 풀 버전 자막을 업로드해주세요. 나피디님 방송은 대박이야. 믿을 수가 없어. Oh my god. 난 그들이 유럽을 마지막으로 했던 계절이 좋아요. 네 명 모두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 그리고 최우식 배우가 추가되었네요. 가여워. 그들이 모두 지쳐 보여. 이동 구간이 너무 넓어. 난 이서진을 응원해. 일 편은 너무 재밌어요. 우식은 안쓰러워요. 그는 모든 걸 해내야 해요. 다음 에피소드를 빨리 보고 싶어요. 드디어 내 사랑 이서진을 볼 수 있구나. 전 이걸 기다렸지만 아쉬운 건 해외에서처럼 아무도 그들을 알지 못했으면 하는 거예요. 그들이 어떻게 순수하게 음식으로 사람들을 유혹하는지 외국에서 촬영된 것이 그리워요. 멍청한 코로나 상황이 아니었다면 좋았을 텐데. 최우식의 캐스팅은 완벽해요. 그는 존재감만으로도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원래 한국인들은 이렇게 영어를 잘하나요? 지금 시즌 삼인가? 모두 돌아온 걸 보니 너무 반갑고 기뻐. 난 이서진을 보러 왔어. 예전만큼 잘생겼어. 예상했던 대로 말도 유창하게 잘해. 그를 더 보고 싶어. 난 서진이 미니 선풍기를 가져왔는지 궁금해. 그들은 정말 열심히 일만 했어. 이런 수준 높은 배우들이 이런 걸 찍는다는 게 정말 믿을 수가 없어. 나피디는 절대 실망시키지 않아. 최우식이 정식 가족이 되었으면 좋겠어. 신구도 보고 싶은데 아쉬워. 저 검은 아기 곰은 우식이야. 진짜 놀라워. 세 명 모두가 영어를 전부 유창하게 구사한다는 건 정말 놀라운 광경이야. 내 사랑 박서준은 항상 차분하고 멋지고 침착해 보여. 그는 효율적으로 일을 수행하고 있고 진지함과 카리스마가 있어. 사랑해.
이 유명하고 인기 있는 배우들이 이 쇼를 하는 건 일종의 치유이기 때문이야. 연기만 하니까 새로운 경험이 필요할 거야. 유미가 부엌에 다시 있는 걸 보니 너무 좋아. 나는 열심히 일하는 박서준을 보고 그가 능수능란하게 하는 것에 감동했어. 그가 머무는 동안 나타나는 모습은 항상 나에게 깊고 멋진 인상을 줘. 주방의 팀워크는 대단해. 이천이십이 년에는 저들이 다시 세계를 여행하기를 바래. 박서준은 대단해. 한 시간 동안 고기를 저렇게 잘게 썰 수 없어. 요번 시즌은 한옥에서 요리를 해서 그들의 재미를 더 향상시켰어. 윤씨 가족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어. 너무 좋아. 난 윤여정 선생님에게 푹 빠졌어. 힘든 시기에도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어. 게다가 영화 미나리에 출연해서 상을 받게 되어 기뻐. 그들은 돈, 명성, 재능을 가지고 있지만 여전히 겸손해. 그래서 나는 진심으로 그들을 존경해. 박서준의 팔이 너무 아플 것 같아. 한식은 정말 정성이 대단해서 만들 용기가 나질 않아. 이곳을 방문하는 모든 고객들에게 좋은 경험일 거야. 유명 연예인들이 최고의 한국 문화를 경험하게 해주고 진심을 다해서 대접하고 있어. 이서진은 또 불평을 하면서 다 해줄 거야. 방금 시즌 일을 다 봤어요. 우식이 나오게 되어 기뻐요. 윤스테이 회원들은 다섯 명으로 여전히 혼란스러워하고 있어요. 힘들 땐 네 명만 있던 스페인 호스텔을 떠올려봐요. 당신의 남아있는 멤버들이 이 일을 잘 해내길 바래요. 우식이는 이 쇼에서 정말 잘 어울리고 그는 귀엽게 영어로 말해 천배쯤 사랑스러워. 해외 시청자로서 나는 한국의 음식, 문화, 전통, 그리고 아름다운 풍경을 보여주는 이런 컨텐츠를 정말 좋아해. 나는 이들이 다음에는 배우 공유를 초대하길 바래. 박서준 때문에 전부 다 볼 거야. 윤식당의 팬이에요. 하루빨리 일본에서의 방송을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어요. 한국의 전통집은 너무 아름다워요. 코로나가 끝난다면 꼭 여행 갈 거예요. 그들은 어떻게 연기도 잘하고 요리도 잘할 수 있는 거죠? 한국의 배우는 정말 모든 걸 완벽하게 할 줄 알아야 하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초보 병아리 유튜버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다음 반응도 직접 찾아 올릴게요. 또 만나실 분은 구독, 좋아요. 끝.